삼십일 번 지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번은 빈칸 추론 지문이 되겠습니다. 공부할 때 참고하라고 옆에 해석도 넣어두었습니다. 음, 일단 정답은 endurance 체크해놓고, 자, 이것은 endure, 견딥니다. 견딤, 계속 견뎌, 지속입니다. 지속. 견뎌내는 것, 지구력이라고 하죠. 견뎌내는 것, 지속이라는 단어 기억해두고, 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반찬으로 잘 먹고 있는 시금치에 대한 아, 내용이 나옵니다. 시금치에 대한 사회적 통념입니다. 통념. 사회적으로 그렇다라고 전해 내려오는 것. 그것이 올바른지 안 올바른지는 모르겠지만 사회적으로 전체적으로 어, 그렇다라고 전해져 내려오는 생각 개념들. 어, 이러한 사회적 통념이 자리 잡고 있는 방법이 되겠다. 아, 통념입니다. 그죠? 한번 보겠습니다. 시금치 하면 우리가 어떤 생각이 드느냐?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은 사실은 뭐 철분이 많다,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금치 먹으면 힘난다는 옛날에 뽀빠이 만화도 있었는데 잘못된 통념인데 뭐 어떻게 여기 생겨나게 됐느냐? 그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하나 더 적어볼까요? 자리 잡고 지금까지도 계속 지속되고 있는, 그렇죠. 지속되고 있는 방법. 이게 자리 잡고 아직까지도 시금치 먹으면 엄청난 철분이 있고 많이 먹으면 튼튼하다. 물론 뭐 건강한 나물이긴 하지만 그렇게 많은 수치의 함유량을 포함하고 있지는 않은데 잘못 알고 있다. 무엇 때문에? 바로 지문 안의 내용 때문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yth입니다. Myth. 이것이 바로 사회적 통념입니다. 통념 줄 다 꺼놓고 사회적 통념. 음, 사회적 통념은 단순한 스토리가 아닙니다. 단순한 이야기 아닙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아주 잘 알려진 어, 통념은 persist, 오늘날까지도 지금까지도 persist, 지속되고 있는. 그래서 이런 단어 줄 꺼놓고 오늘까지도 계속 지속되고 있다는 게 이 글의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거는 별표 쳐놓고 어, 어휘 기억합니다. 어휘라든지 빈칸이라든지 기억합니다. 이렇게 오늘날까지도 계속 지속되고 있는 사회적 통념은 is the 뭐다? 가정컨대 높은 철분 content 함유량. 실제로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럴 거다라는 가정입니다. Supposed. 그죠? 높은 철분 함유량 어디에? Spinach, 이건 시금치입니다. 시금치. 이해되겠죠? 시금치에 대한 내용을 얘기해 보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높은 철분량. 됐죠? 이 철분입니다. 철분. 자, 그 이후부터 이제 계속 가겠습니다. 이것은 아주 레전드, 전설적인 이야기로 남아 있습니다. Date back, 거슬러 올라갑니다. 거슬러. 어디까지? 천팔백구십 년도로 date 일 번 거슬러 올라가고 originate 이 번 어, 기원되었습니다. 아주 단순한 calculation의 계산인데 mis, miscalculation 계산착오. 결국은 계산착오였다. 그것도 아주 복잡한 게 아니라 단순한 계산착오에서 비롯되었다라는 겁니다. 단순한 계산착오. 누가 있냐면 심리학자 구스타프 폰 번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심리학자. 그럼 지금부터 이 사람이 계산착오를 하게 된 과정 방법에 대한 내용이 나오겠지요. 그래서 이 사람 소개해두고 바로 그는 하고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은 또 우리가 또 순서라든지 삽입이라든지 충분히 가능하겠지, 이렇게. 자, 그는 정확하게 determined that 이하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백 그램의 시금치는 포함하고 있다. 삼십오 밀리그램의 철분을. 하지만 그는 건조된 spinach, 어, 시금치를 분석하고 있었습니다. 어, 좀 다른가 봅니다. 우리 뭐 과학적으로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그런갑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냥 전문적으로 깊이 파고들 필요는 없고 있는 그대로 국어적으로 접근. 건조된 시금치를 분석하고 있었는데 잘못 알고 있다는 거죠. 삼십오 그램 철분을 무려 포함하고 있다. 시금치 백 그램에 세상에 삼십오 그램의 철분이 들어가 있대. 그렇죠? 어, 자, 그런데 이 수치 자체가 어, 콤마 붙었죠, 이렇게. 자, 콤마 다음 which 나왔으니까 계속적 용법이 되겠습니다. 계속적 용법에 콤마 붙었고 이 자리에 that은 쓸 수가 없다. 동사가 나왔죠, 이렇게. 자, ten times입니다. 비교급 앞에 ten times를 십 배입니다. 배. 십 배나 더 많은 철분을 가지고 있는, 이해되겠습니까? 어떻게? 똑같은 양의 신선한 어, 똑같은 양의 신선한 어, 잎이 무성한 푸른빛 시금치보다 건조된 시금치와 어, 잎이 달려있는 일반 시금치와 비교를 해봤더니 같은 양의 일반 시금치보다 얘가 몇 배나 더 많다? 열 배나 더 많은 철분을 갖고 있더라는 내용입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이거는 내용 파악 정도로만 잘 봐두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착각한 거죠. 이렇게 건조된 시금치인데 그냥 fresh leaf green으로 잘못 착각한 겁니다. 어, malcalculation. 자, 비록 이 계산은 아주 swiftly 빠르게 수정되었습니다. 피피입니다. 그럼에도 although 불구하고 이 수정은 굉장히 빠르게 뭐다? 잊혀져 갔다. 이 동사입니다. was was forgotten, 잊혀져 갔다 뜻입니다. 근데 just swiftly 굉장히 빠르게, 그만큼 빠르게 잊혀져 갔다. 그럼 앞에 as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어, as 나오기 때문에 뒤에도 뭐다? as가 나와야 됩니다. as 원급에처럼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되죠. as swiftly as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어, 뒤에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조금 다르게 해볼게요. 이렇게 이 자리에 이렇게 달고 as 하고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얘가 뭐 돼 있다? 음, 지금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as 달고 이게 나와야 되는데 생략이 되어 있다. 과연 이 생략된 부분은 뭘까? 어, 음, 그러니까 뭐 실수가 빠르게 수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수정은 빠르게 잊혀져 갔다. 뭐만큼? 그렇죠? 바로 위에 있는 내용입니다. 실수가 빠르게 수정된 것만큼 그 수정이 빠르게 잊혀지, 그만큼 빠르게 잊혀지기도 했다. 자, 그래서 이 생략된 부분은 바로 이겁니다. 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래 있죠, 이렇게. 이 부분이 어, 같은 말이 반복 생략. 실수가 수정된 것만큼 빠르게 수정을 그만큼 빨리 잊혀져 갔다. 이해되겠습니까? 아, 이거는 그냥 전체적으로 여기까지는 별표 쳐놓고 문법 문제 기억합니다. 이제 이렇게. 그렇죠? 자, 이러한 통념이라고 하는 것은 어, take hold 되어 있습니다. 자리 잡다. 적어볼까요? 자리 잡다. 어, had taken hold, 자리를 잡았습니다. 수정이 나와야 되는데 빨리 사람들 사이에서 잊혀져 버렸다. 자, 파피, 파피는 우리 소위 뽀빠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 보면은 음, 옛날에 어렸을 때 뽀빠이라는 만화 영화를 보면 어려운 곤경에 처했을 때 시금치 통조림을 먹으면 갑자기 힘이 나서 뭐 악당을 물리쳤다 뭐 그런 내용인데, 어쨌든 이 만화 영화의 캐릭터 파피, 뽀빠이도 who gained, 얻었습니다. 얻다. 초, 슈퍼, 초인적 힘을 얻습니다. 어디로부터? 이 시금치로부터. 그죠? 힘을 얻다. 일 번 첫 번째 동사. 그 다음에 defended 이 번 두 번째 스스로를 보호했다, 방어했다. 힘을 얻고 방어했다. 자신의 강철 fist는 주먹으로. 이되겠죠. 그렇게 했었던 파피라는 이 캐릭터 뽀빠이가 됐죠. 뭐 이것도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수식 되겠죠. 이렇게 수식 주어 역할, 이게 동사입니다. 이 캐릭터도 한몫을 했다는 뜻입니다. 이 통념이 지금까지 자리 잡고 지속되게 된 방법. 어, 최초의 시작은 어, 그 과학자가 계산착오로 시작했지만 이러한 캐릭터 만화 영화가 나오면서 더욱더 사람들 머릿속에 계속 지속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다. 기여했다 뜻입니다. 뭐가? 그곳에 이게 뭡니까? 지속성이 지속성. 지금까지도 지속하고 있다. 지속성. 그것의라고 해서는 이 자리에 뭐가 들어있나? 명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는 아까도 우리 봤지만 여기 persist 나오죠. persist 이렇게 지속. 이게 그대로 이 자리에 들어옵니다. 지속성. persist 명사는 endurance 되겠습니다. endurance. 그죠? 이, 이 자리에는 endurance. 지속성에 기여했다. 자, even today, 심지어 오늘날 some nearly 거의 백오십 년 지나고 난 이후에조차도 자, 전 세계 전 세계 부모님들은 이러한 이야기를 아직까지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Try to 하기 위해서. 시금치 많이 먹으면 힘난다, 먹어라, 뽀빠이처럼이라고 아직까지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결국 안 먹는 아이들을 위해서 그들이 뭐 한다? Persuade. 이건 설득입니다. 설득. Persuade.
자신들의 자녀가 뭐하도록? 먹도록, 이 건강한 야채를 좀 먹을 수 있도록 설득하려고 노력하기 위해서 아직까지도 이 이야기를 사용하고 있다. 이것의 지속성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최초의 어, 계산착오로 시작했지만, 그죠? 어, 아까도 말했다시피 최초 이렇게 계산착오로 시작했고 바로 수정이 들어갔지만 사람들 각인 속에는 빨리 제거되었다. 그리고 이 뽀빠이라는 만화 영화 캐릭터도 지속성에 한몫을 했었다. 그리고 이 부모님들조차도 계속 이 이야기를 지금도 계속 사용하고 있더라. 왜냐하면 아이들을 좀 시금치 많이 먹으라고 설득하기 위해서. 됐습니까? 어, 뭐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고 전체적으로 나올 만한 부분들은 설명을 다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십일 번 지문, 시금치에 대한 통념이 자리 잡고 지금까지 지속된 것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삼 회 정독 반드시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 삼십일 번 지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